병든 무야?
병든 무야.
바람 들었나? 뭐가 이렇게.
흑심병이라고 해서 흑심병도 칼슘이 부족하면 이렇게 흑심병이 생겨.
어.
원래 칼슘이 하는 역할이 세포 벽을 강화시키는 거거든.
크네. 음.
근데 이제 칼슘이 부족하잖아. 그러면 세포벽이 약해지잖아. 그러면 균이 침투해서 이렇게 어, 무가 망가진다고.
아. 아.
너무 이제 사람들이 막 인터넷 보고 야 우리 집 무는 뭐 안 컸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서 뭐 추비도 해주고 더 해주고 막 해주고 계속 해준단 말이야.
약, 비료를?
어, 비료를 추비를 계속 해준단 말이야.
추비를. 음.
그렇게 되면 영양분이 이제 무는 그만 먹고 싶어. 무 입장에서 그만 먹고 싶은데 계속 영양분이 들어온단 말이야.
음.
그러면 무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아요. <laughs> 어, 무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 안에서 세포가 또 약해져.
음. 오히려 약해져.
어, 그래서 또 흑심병이 생길 수 있어.
아, 그 사람하고 똑같다. 영양제 너무 과다해도 안 된다고 했잖아.
내가 무는 한 번 추비해주고 난 다음에 더 이상 해줄 게 없다 그랬잖아.
음.
어? 근데 너무 많은 추비를 해주면 무 뿌리도 약해질 뿐더러 이렇게 흑심병이 생긴단 말이야.
아.